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어김없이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오늘 시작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438장, 통일 찬송가 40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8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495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부터는 이게 매일 한 장씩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레위기를 하다가 멈춘 걸 알고 있는데, 그래서 레위기 1장부터 제가 다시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누실 말씀은 레위기 1장 전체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를 제물로 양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시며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핏덩어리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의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 예물이 가축 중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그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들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면 비둘기나 작비둘기, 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이 몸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제단으로 옮겨 제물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오늘 본문 레위기 1장에서는 1절에서 2절은 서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3절에서 9절까지는 소를 드리는 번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10절에서 13절까지는 가축이나 양, 염소를 번제로 드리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14절에서 17절까지는 새를 드리는 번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절 한 절 우리가 자세히 볼 텐데요. 1절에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회막으로 부르셨습니다. 이 레위기 이전에 출애굽기 40장 2절에서는 성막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라는 표현을 통해서 성막과 회막이 같은 의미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어떨 때는 성막이라 표현하고 어떨 때는 회막이라고 표현하고 또 어떨 때는 증거막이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셋 다 같은 곳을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말 그대로 성막은 거룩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를 표현할 때는 성막이라고 표현했고, 또 회막은 오늘 1절의 말씀처럼 회막은 만날 회자를 써서 만남의 장소라는 뜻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회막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증거막은 그 증거궤가 시내산에서 받은 그 증거궤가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증거의 천막이라는 의미로 강조할 때 증거막이라고 부릅니다. 결국 그것은 다 같은 말인데 오늘은 1절에서 회막이라는 말을 표현했습니다. 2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하나님께서는 회막에 모세를 불렀는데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불러서 만남의 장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만나시기를 원하신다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지금 대상으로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규칙을, 규례를 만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님께 나올 때는 예물을 가지고 나오라고 하는데 가축을 데리고 나오라고 합니다. 가축은 집에서 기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 중에 소와 양을 예물로 드리라고 분명히 정해주고 있습니다. 당시에 가축 중에서도 좀 어떻게 보면 비싼, 가치 있는 것, 조금 더 비싼 예물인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3절을 보면 그 예물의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데 아무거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단순한 어떤 그 가축 중에서 소나 양을 하는데 그 중에 흠없는 것을 원하시고 계십니다. 사실 이렇게 규례를 정했지만 나중에 말라기 1장 8절에는 뭐 다리를 저는 것이나 또 눈먼 것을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책망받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인간의 그런 우리들의 속성을 잘 아셨는지 벌써 흠없는 수컷으로 드리라고 이렇게 규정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4절에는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안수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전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져온 예물의 그 동물 가축에게 우리의 죄를 전가함을 통해서 속죄가 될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속죄라는 말이 사실 굉장히 어려운 단어인데 저도 그래서 이렇게 사전을 찾아보곤 하는데 속죄라는 말은 몸값을 지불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물을 하나님 앞에 바침으로 우리의 죄가 전가됨을 통해서 대신 값을 치른다는 의미를 오늘 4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5절에서 이어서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그리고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에 다 뿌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번제물에 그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고 또 불을 붙여서 화재로 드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가져온 제물을 머리와 기름까지 다 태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뒤에 나오면 나중에 겉 가죽은 태우지 말고 남겨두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몫으로 남겨놓으라고 표현하게 되는데, 어쨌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져온 예물을 다 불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0절에서는 아까는 3절에서 9절까지는 소를 드리는 번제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제는 10절에서 13절은 좀 덩치가 좀 작은 양이나 염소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단 제단 위에 불 위에 나무 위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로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가져온 소중한 집에서 기르는 예물들을 우리의 죄값을 대신해서 드리고 그 드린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향기롭게 냄새로 받으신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표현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을 때 표현 중에 흠향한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 말씀 구절을 근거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14절에서 17절까지는 새를 드리는 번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독특한 것은 보통 집에서 기르는 것들을 우리가 가져가게 되는데 여기서는 산에 야생에 있는 것도 드려도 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 번제이면 산 비둘기나 집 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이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제단 동쪽에 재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어김없이 이렇게 새를 드리건 가축을 양이나 염소를 드리건 또 소를 드리건 하나님께서는 온전히 드렸을 때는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냄새로 우리의 제사를 받아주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레위기에는 구체적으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규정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 새, 어떻게 보면 소, 양, 염소, 새, 이거는 그 당시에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부의 차이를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부유해서 소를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조금 부족해서 양이나 염소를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조금은 가난해서 새를 가지고 있지만 모두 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막에서 어떤 예물을 가지고 나가야 하는지, 그 예물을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또 그 예물을 드림으로 하나님과 우리가 어떤 관계가 되는지, 이것을 레위기 이 규례를 통해서 또 제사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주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레위기의 주제는 거룩입니다. 거룩이 무엇입니까? 구별됨을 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레위기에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나아가는 법, 또 거룩하게 예배하는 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에 대한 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한 희생의 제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온전한 제사라면 무엇일까? 첫째, 거룩하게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죄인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감히 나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해서 의인이라 칭함을 받았지만 어떻게 본성은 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죄가 걸림돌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화제와 또 이거 결국 번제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흠없는 제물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온전히 흠없이 드려졌을 때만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냄새로 흠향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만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잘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라는 표현, 또 베드로전서 1장 19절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에베소서 5장 2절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오늘 레위기의 말씀을 근거로 가지고 또 신약의 사람들이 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전한 희생 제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또 온전한 희생의 제사가 되기 위해서는 둘째로 온전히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레위기 1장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항상 예배를 드릴 때 온전히 드시기를 소망합니다. 번제로 제사를 드릴 때는 짐승의 가죽을 제외한 모든 부분들을 제물로 불로 태웁니다. 태울 때는 그 나는 향기를 하나님께서 흡양하시고 또 어떤 가죽은 사실 제사장에게 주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제사를 드리러 나온 당사자는 가져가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번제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과 뜻, 정성을 온전히 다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예배를 드립니다. 많은 시간을 통해 드리는 예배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드려지고 있는지 한번 마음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입니다. 온전한 희생의 제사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셋째, 제단에 피를 뿌려야 합니다. 제사를 드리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로 피입니다. 피는 생명을 상징하고 또 희생을 말하기도 합니다. 결국 피 흘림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피 흘림을 통해서 죄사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번제를 통해서 우리는 죄의 심각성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이 번제를 통해서 짐승의 피, 또 그 희생의 피를 통해서 우리는 그 흠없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우리를 대신해서 죄값을 감당하신 그 십자가의 희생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번제의 제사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우리가 받은 선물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번제를 통해서 그 죄값을 치르는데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해서는 분명히 심판을 하십니다. 하지만 그 전가된 바쳐진 예물을 통해서 또 우리가 살아가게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됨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도 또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번제를 드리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주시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만남을 기대하고 계셨습니다.
회막, 이거 표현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만남의 장소, 그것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별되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열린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의 관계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회막에서, 우리는 그 장소가 어디든 예배당이든 일터이든 가정이든 우리가 삶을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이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흠향하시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기를 오늘도 축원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삶의 예배 통해서 하나님을 기쁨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레위기 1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남의 장소로 부르셨습니다. 나아갈 때 우리가 온전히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일터에서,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